네, 안녕하세요. 뷰티보건학과 십구 학번 김다연입니다. 저는 대표 소재를 파란 색깔 장미로 했는데 어, 다른 색 장미도 아닌 파란색으로 정한 이유는 장미 꽃말이 기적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하는 일에 있어서 뭐든지 기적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소재를 선택하게 됐고, 마냥 로또처럼 당첨되듯이 그냥 갑자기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뭔가 노력하고 열정적으로 살다 보면 기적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얼굴에 크게 장미를 그리는 게 있는데 그거를 그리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러스트나 실제 사진 같은 거 찾아보면서 장미를 몇 번이나 수정을 했고 계속해서 그리면서 처음에는 막 네 시간도 걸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두 시간 안에도 잘 그리고 남들보다 오래 걸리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서울대학교 뷰티보건학과 김단영입니다. 현대의 가장 큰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 환경 문제를 표현하였습니다. 주요 키워드는 환경오염, 바다, 그리고 재활용입니다.
제 작품은 슬픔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울하고 무기력한 느낌이 아닌 쓸쓸하고 답답한 느낌의 슬픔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대학교 사 년을 통해 배운 것을 활용하여 스스로 기획하고 만들 수 있어 뿌듯했습니다. 준비 과정 중 제가 잘하는 부분과 부족한 부분을 잘 파악하여 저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뷰티보건학과 십구 학번 서수민입니다. 어, 제 작품은 제 이름 중 한 글자인 수를 따서 표현했는데 한자 수가 성장하다, 빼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제 이름의 뜻처럼 어, 끊임없이 노력하여 결국 저희 바램과 미래를 이루는 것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제 작품은 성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작품의 의도처럼 어, 결국 노력하여 자신의 내면 속에 숨어 있었던 능력을 솟아나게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어서 저는 성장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한자 숫자를 표현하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숫자 일부를 보석을 붙여서 표현하는 게 있었는데 보석을 붙이는 작업 중에서 보석이 갑자기 떨어진다거나 위치가 안 맞거나 이러한 문제들이 많아서 가장 어려웠던 작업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미흡한 부분도 많았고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졸업작품 준비를 하는 과정 속에서 어, 약간 스스로 성장하는 계기도 되고 많은 것들도 배우게 되어서 성취감도 느끼고 뿌듯하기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뷰티보건학과 일구학번 이정민입니다.
제 작품을 단어로 표현하자면 하얀과 어, 차가움입니다. 전체적으로 작품을 딱 봤을 때 눈꽃의 의인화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하얀 느낌과 또 되게 추워 보이면서 차가운 느낌을 어, 표현했기 때문에 그 단어를 선택을 했습니다. 저 작품을 준비하면서 수정사항도 되게 많았고 또 그것 때문에 지치기도 하고 또 많이 힘들었지만 또 이제 노력하고 준비한 만큼 좋은 작품 결과가 나올 수 있어서 되게 뿌듯하고 만약 다음에 또 졸업 작품을 하게 될 기회가 온다면 그때는 좀 더 좋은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뷰티보건학과 사 학년 안주희입니다. 이번 졸업작품을 통해서 저는 아르데코의 특징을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우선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헤어나 의상에서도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저만의 세련된 느낌을 주도록 노력을 많이 해서 이 특징을 잘 살리지 않았나 싶고요. 의상과 헤어도 특징이 잘 나타나도록 신경을 썼습니다. 이번 졸업작품을 준비하면서 제가 많이 잘하고 싶었는데 실력도 부족하고 그래서 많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뷰티보건학과 십구 학번 강지인입니다.
살아오면서 사회적 시선, 타인의 시선 때문에 표출하지 못했던 나의 욕구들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강렬한 색상, 피어싱, 체인과 같은 소품들을 통해서 내가 전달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사람들이 한 번에 알 수 있도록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제 작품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솔직함입니다. 솔직하고 반항적인 모습을 펑크족에서 떠올리게 되어서 펑크를 컨셉으로 잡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뷰티보건학과 일구학번 이소담입니다. 저는 작품을 통해서 제 스스로가 바라본 미래 사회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언택트 사회가 점점 부흥하기 시작하면서 온라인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증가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온라인에서 나의 모습이 어떻게 생겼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겨가지고 작품으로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작품으로서 제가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색깔 표현이었는데요. 어, 아무래도 독특함이 특징이기 때문에 형광 컬러를 사용하는 메이크업이어서 형광 컬러를 어떻게 하면은 더 돋보이게 보일 수 있을까를 가장 신경 써서 했었습니다. 졸업작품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스스로 처음부터 해보는 그런 작품이어서 되게 저에게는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작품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한 작품에 몰입하는 시간이 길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한 작품에 시간을, 엄청난 시간을 투자하면서 해본 적이 없어서 그 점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À, xin chào mọi người, hiện tại thì mình đang học tại khoa Beauty Bồ Con Khoa à, năm ba của trường Đại học Nam Seoul. Mình tên là Nguyễn Thị Phượng. Uhm, thông qua cái tác phẩm lần này của mình thì mình muốn thể hiện là chim phượng hoàng Punsacho. Trong cuộc sống của chúng ta thì chúng ta sẽ luôn gặp những cái khó khăn trong cuộc sống và làm cách nào để mà chúng ta có thể vượt qua được thì uh, cái hình ảnh và chim phượng hoàng và cái sự hồi sinh, cái cái từ hồi sinh nó rất là giống nhau, nên mình muốn lấy cái hình ảnh của chim phượng hoàng để thể hiện nó thông qua cái tác phẩm lần này. Tác phẩm của mình chủ yếu tập trung vào phần make up, thì thông qua đôi mắt của mẫu mình sẽ biểu hiện được cái đôi cánh uh, rực lửa bằng các cái màu như là màu đỏ, màu cam, màu vàng uh, để thể hiện được cái sự cao quý cũng như là thanh cao của chim phượng hoàng. Trong suốt một cái học kỳ khi mà cùng các bạn chuẩn bị các tác phẩm lần này thì cái điều khó khăn nhất là cái lúc mà mình lên ý tưởng thì hầu như là mình có thể vẽ ra được, nhưng mà đến lúc mà mình ứng dụng vào thì nó hoàn toàn nó không thể hiện được cái tác phẩm của mình, cái đôi cánh của chim phượng hoàng. Nhưng mà dưới sự hỗ trợ của giáo sư và các bạn học cùng thì mình đã có thể hoàn thành tác phẩm rất là tốt. Cái quan trọng là khi mà chúng ta học và chúng ta ứng dụng được vào cuộc sống thì điều đó rất là có ích cho cuộc sống của mình sau này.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제 졸업작품의 모델 겸 시술자인 뷰티보건학과 십구 학번 김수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사슴에 대해서 연하고 약한 이미지를 떠올리지만 저는 제 이번 졸업작품에서 그런 일반적인 이미지와 반대되는 용기 있고 도전 정신이 강한 푸른 숲속에 살아가는 사슴의 강한 이미지를 나타내고자 한 것입니다. 숲과 사슴이 동화되어 보일 수 있도록 뿔과 옷을 리폼하여 직접 제작하였고, 강한 색의 메이크업과 함께 몸에는 바디 아트를 통해 나무처럼 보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제 작품을 하나의 단어로 표현하자면 호기심과 도전입니다. 메이크업을 한 후 사진 촬영을 한 것은 처음이었지만 제가 그 직접 모델이 된 것은 더더욱 처음이었기 때문에 뜻깊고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